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으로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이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열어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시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최후의 만찬을 나누는 장면이 나오는데 시작이 이렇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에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어, 여기가 중요한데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왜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가 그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이지요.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코로나의 터널이 길어지고 또 실물 경제 등 삶의 공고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는 육의 어려움만을 겪는 것이 아니죠. 영적으로도 많이 가라앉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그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그 사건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끝없는 사랑, 그 고맙고 감사한 그 사랑을 기억할 때 우리의 영은 새로, 새로워지고 새 힘이 생기고 얻을 줄도 믿습니다. 그리고요, 저는 우리를 향한 이 끝없는 주님의 사랑, 오늘 말씀 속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의 그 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예레미야의 예언과 같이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함락당합니다. 성벽은 무너졌고 성은 불에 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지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주로 왕족과 귀족들이 포로가 되었지요. 그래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엔 남겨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십이 장으로 이제 예레미야를 찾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달라 이렇게 간구를 합니다. 이에 예레미야는 열흘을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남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지요. 그 말씀의 핵심이 사십이 장 십 절의 말씀인데요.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지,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예레미야는 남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끝이 났으니 다른 곳으로 가지 말고 이 땅에 머물러 살라라고, 그것이 옳다라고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보았듯이 백성들은 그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전통적인 우방이었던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지요. 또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아, 참 지지리도 말을 않는 백성들이다. 참 어리석구나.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게 나였다라면 나는 그렇지 않았을 거야. 이렇게 장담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역사적 사정을 보면 사실 우리라고 해도 이 예레미야의 말씀에 순종하기는 참으로 어려웠을 것입니다. 불보듯 뻔한 고난을, 눈앞에 보이는 환난을 피하지 않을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찾아온 이유는 사실 다시 바벨론의 군대가 유다 땅을 향해 내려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른바 이스마엘의 반란이라고 하지요. 이스마엘을 비롯한 몇몇 지도자들이 느부갓네살이 세운 유다 총독 그달랴를 암살합니다. 그 가운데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 느부갓네살 왕의 심기를 건드리게 되었고 바벨론 군대는 이를 진압하기 위해서 유다 땅으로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분명 바벨론의 군대가 유다 땅으로 돌아오면 큰 살육이 있게 될 텐데 도망가지 않을 배짱 가진 사람이 도대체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은 거절하고 애굽 땅으로 도망치듯 내려가게 된 것이죠. 백성들이 두려운 상황에 시선을 빼앗겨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하는 것은 예레미야의 행동입니다. 그렇게 자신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백성들, 내려가든지 말든지 나와 무슨 상관입니까? 그렇게 말하며 유다 땅에 남을 수도 있었겠지만 예레미야는 어떻게 합니까? 오늘 말씀으로 그 불순종한 백성들을 따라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왜 내려갔을까요? 그들에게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기 때문이었겠지요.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예레미야에게 부어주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불순종한 백성들을 따라 애굽으로 내려간 예레미야를 보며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조금만 힘들어도 우리의 입술은 찬양과 감사를 말하기보다 불평만을 또 불만을 말하기도 하지요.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우리의 행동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 방법을 구합니다. 그러나 그런 연약한 우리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감사한 것은 사랑하되 끝까지 우리를 사랑한다라는 것이지요. 그 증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나 때문에 십자가에 오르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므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확증해 주신 그분.
그래서 오늘은 그 십자가 사랑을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죄 많은 나를 사랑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사랑하여 주셔서 더더욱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겠습니다. 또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찬양과 기도로 하루를 열어가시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예레미야의 그 예언이 성취되었어도 여전히 남아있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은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집트로 향해 갈 때에 예레미야가 함께 그들과 내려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 예레미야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그 긍휼한 마음을 저희에게 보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죄 많은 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그 은혜에 정말로 감사하며 하나님 고맙고 감사한 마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들이 올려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시고 기쁨으로 즐거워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히 나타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나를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 찬양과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사업체 위에, 우리 능곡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